인트로 할 시간도 없습니다. 일 분에 딱 하나만 챙기자. 찐 한국사 임진석 강사입니다. 오늘 구석기 시대 문제입니다. 준비하시고 풀어주세요.
Three, two, one.
정답은 옳은 지문입니다. 자, 이 문제에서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할까요? 한번 보겠습니다. 구석기 유적지에 대한 문제였었어요. 자, 이 구석기 유적지, 뗀석기를 사용하는 구석기는 전기, 중기, 후기, 석기의 쓰임새에 따라서 이렇게 시대를 구분을 해요. 자, 구석기 전기 같은 경우에는요, 하나의 석기가 여러 개의 쓰임새를 갖는 시대예요. 이른바 다용도 석기가 사용되는 시기지요. 자, 그리고 중기 이후부터는 하나의 석기가 하나의 쓰임새를 갖는 전문화된 도구로 발전하는 시기예요. 그 중에서 구석기 전기 같은 경우에는 다용도 석기가 쓰인다고 했거든요. 다용도 석기는 대표적으로 주먹도끼가 있습니다. 이 주먹도끼 중에 아슐리안계 주먹도끼 같은 경우에는 동아시아 지역에서는 발견되지 않는다가 당시 이전의 학설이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에 요게 발견되면서 학설이 깨지게 됩니다. 자, 우리나라에 왔었던 주한미군이 있었어요. 이 주한미군 미국인이 한국인 여자친구를 막 기다리고 데이트하려고 하다가 어, 이상한 돌멩이가 있는 거야. 이게 뭐야 봤더니 알고 보니까 바로 아슐리안계 주먹도끼였었던 것이요. 기존의 학설이 깨지겠죠. 예, 굉장히 중요한 유적지가 되겠습니다. 바로 여기가 어디입니까? 경기도 연천의 전곡리 유적지였었던 거예요. 자, 여기는 구석기 전기예요. 왜? 다용도석기인 주먹도끼가 나왔으니까. 그리고 아슐리안계 주먹도끼가 발견된 아주 아주 중요한 지역이다라는 사실, 오늘 이거 하나만 확실하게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이제 공부하세요.